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불신의 사람, 의심의 사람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 믿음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네.
비록 내 삶의 원리, 세상 사람의 삶의 원리와 좀 다를지라도 믿음의 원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 믿음의 원리에 내 삶을 맞추는 것, 내 삶의 말씀을 합리화시키는 게 아니라 말씀 앞에 내 삶을 맞추어가는 사람, 그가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네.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그렇게 말씀 따라 살다가 위기를 만나기도 합니다. 예수 믿었다고 순풍에 돛단 듯 평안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믿음 따라가고 말씀 따라가다가 받는 고난도 있고 위태한 지경도 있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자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건너갔지만 광풍이 불어닥치고 말씀 따라갔지만 위기가 오고 말씀 따라갔지만 죽게 될 지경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런 말씀을 따라가다가 만나는 위태한 지경에서 예수님을 깨우면 됩니다. 기도에 항상 깨어있으라 말씀하신 대로 이게 위태한 지경을 감지했다면 우리 인생의 항해에 함께 타고 계신 예수님, 그분을 기도로 구하시고 찾으시고 깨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항해에 주님이 계시지 않다면 참 난감하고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의 항해의 선장으로 또 항해사로 모셔드린 그 예수님, 믿는 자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
속히 그 위태한 지경에서 주님을 깨우고 주님을 구하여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잠잠하고 고요하라.
아멘.
주님 말씀 앞에 광풍이 잠잠해졌습니다.
아멘.
풍랑이 고요해졌습니다. 물결이 잠잠해졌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 주님 따라가다가 위태한 지경을 만나더라도 우리 주님을 찾고 구하여서 주님의 도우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믿음은 이렇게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성장하고 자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더 의지할 것뿐일세. 이 말은 믿음이 더 자란다라는 말입니다.
아멘.
믿음을 어디다 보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주님이 책망하신 이유는 너 믿음을 키워야 된다. 너 믿음을 그 자리에 그대로 방치하지 말고 믿음이 더 쑥, 쑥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백부장을 향하여는 위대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지만 제자들을 향하여서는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아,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하고 자라라고 권면하시고 격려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믿음이 더 성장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 머물지 마시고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하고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광풍을 지나서, 이 풍랑을 지나서 예수님이 목적하신 땅 거라사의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 땅에 가서 만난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 땅 광풍을 뚫고 들어가서 만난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귀신 들려서 보니까 사람의 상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옷을 입지 않습니다. 벌거벗고 다닌다는 말이에요. 벌거벗고 다니면 얼마나 수치스럽고 사람들에게도 부끄럽고 본인도 부끄러울 텐데 부끄러움이 없어요. 죄악 가운데 있어도 부끄러움이 없는 세대에 사기치고 다른 사람 어렵게 만들고 다른 사람 피눈물 나게 하면서도 부끄러움을 모른다. 양심에 화인 맞은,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처럼 다른 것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의 피눈물을 보지 못한다면 그 사람 또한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옷을 입지 않고 또 오랫동안 집에 머물지도 않고 집에 살지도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하우스가 있고 집이 있다고 해요. 하우스는 건물을 말하는 거고 홈은 집을 말하는데 이 개념이 좀 다르다고 합니다. 홈이라고 하는 것은 편안하고 아늑한 그것을 홈이라고 하고, 하우스는 그냥 기계적으로 지은 집을 의미한다고 해요. 여러분은 하우스에 있습니까? 홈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집은 홈입니까? 하우스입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물은 아주 좋고 넓지만 하우스예요. 어떤 돌아갈 고향이 아니라 늘 마음에 불안과 근심이 있는 하우스입니까? 아니면 밤새 그냥 잔업하고 야근하다가도 편안한 마음으로 언제든지 들어가서 쉼을 얻을 수 있는 홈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집을 하우스가 아니라 홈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어느 자녀들이 다투고 아파하다가도 집으로 들어가야지 하는 그런 홈이 돼야지, 그 집이 아우 집 살기 싫어 지긋지긋해 뛰쳐나가는 하우스 되면 큰일 납니다. 누가 홈을 만들고 누가 하우스를 만듭니까? 그 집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홈을 만들기도 하고 그 집을 하우스로 만들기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신 그 가정은 하우스이기보다는 홈이 되어서 어느 가족 구성원이라도 나갔다가도 다시 그리워서 들어가는 홈으로, 예수 믿는 그런 가정으로 이끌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그 집에 머물기를 싫어서 저 무덤 사이에 삽니다. 무덤은 아무리 죽은 뼈다귀만 남아있는 곳이라도 무덤은 그냥 함부로 가서 있기가 깨름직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뭐가 막 나올 것 같고, 예전에 막 무덤 사이에서 기도를 하다 보면 바시락 소리 나면 몸도 이렇게 바시락거리고 진짜 뭐가 있는 것 같고, 여러분 무덤은 사망의 상징 아닙니까? 죽음의 상징이고 심판의 상징인데 그 사망의 장소에 귀신 들려서 그곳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거기서 자고 먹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놀래키고 본인 스스로도 답답하고 본인 스스로 귀신에 들려서 자기 마음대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집에 행여나 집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미친 사람이라고 또다시 나간다고 쇠고랑을 채우고 쇠사슬로 묶어놔서 집에 들어와도 묶여있고 밖에 나가도 귀신에 사로잡혀있고 들어와도 나가도 고통 중에 있는 한 사람, 그 사람 바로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면 방황이 끝이 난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만나면 방황의 끝이 난다.
예수님 만나면 방황이 끝이 난다.
지금 귀신 들려서 귀신에 사로잡혀서 집에 들어가도 쇠사슬에 매이고 밖으로 나와도 귀신에 이끌려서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없는 방황하는 한 인생, 이 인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도 예수님 만나면 방황이 끝이 날 줄로 믿습니다. 그 인생도 예수님 만나면 자유를 얻게 되고 속박에서 벗어나고 참된 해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히니까 언제 귀신이 들어갔는지 왜 이런 귀신의 시달림을 받는지 오늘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귀신에 사로잡혀서, 그거의 강력한 힘에 사로잡혀서 가족으로부터도 포기를, 또 이웃으로부터도 외면을 당하는 그런 처량한 신세, 아무도 그 영혼에 관심을 갖지 않고 그 영혼 피해 다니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조롱하는 그 받는 한 사람, 귀신 들린 한 사람. 여러분, 귀신이 아니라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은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최악의 경우이지만 오늘 우리도 무언가에 사로잡혀서 재물에 사로잡혀 있기도 하고 자녀에 사로잡혀 있기도 하고 혹은 남편과 아내의 또 무언가의 세상적 욕망과 쾌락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여기 나와 있는 최악의 상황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은 아닐지라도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무언가에 사로잡혀서 바쁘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세상 것에 사로잡히지 말고 귀신과 악한 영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라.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구속하고 우리를 사망 가운데 갖다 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말씀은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신명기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걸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말씀에 하나님의 영 성령에 사로잡혀서 어디를 들어가도 복을 받고 어디로 나가도 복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언제부턴지 왜 그랬는지 귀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이 귀신은 그냥 한 귀신의 영이 아니라 군대의 귀신이라고 아주 어마어마한 수의 귀신이 덩어리로 그 영혼을 사로잡아서 그 영혼을 불 가운데로 물 가운데로 무덤 가운데로 허랑방탕하며 방황하는 삶을 살게 만들었습니다. 최악의 경우 이렇게 귀신에 사로잡혀서 일가 친척 부모 형제로부터 외면당하고 철저히 혼자 남은 이 사람, 외롭기도 하고 쓸쓸하기도 하지만 아무도 돌아볼 수 없고 아무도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사나운 이 영혼, 바로 이 영혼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귀신 날 들린 날 이 영혼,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이 영혼, 아무도 찾아와 주지 않는 이 영혼, 바로 이 영혼을 위하여 우리 주님이 광풍을 뚫고 찾아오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오심을 가장 싫어했던 것, 그건 바로 이 군대 귀신, 이 귀신이 주님 오심을 방해하고 위태한 지경에 이르도록 광풍을 보내고 바람을 보내고, 이 주님이 오시면 자기는 이제 살 길이 없으니까 이 귀신이, 이 악한 영이 우리 주님 오시는 길을 가로막고 광풍을 보내고 풍랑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광풍과 그 위태한 지경, 제자들이 다 죽게 되었던 그 미친 바람 같은 광풍이 불어도 우리 주님의 길을 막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한 영혼, 거라사 지역에 가서 예수님이 이 영혼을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신 이 사역 외에는 다른 사역이 기록되지 않아요. 이방인의 땅에 주님이 그 광풍을 뚫고서, 그 세찬 바람을 뚫고서 그곳에 가신 이유, 그곳에 방황하는 한 영혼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 그곳에 구원받아야 돼. 그곳에 귀신 들려 악령 들려 시달리는 이 영혼을 살려야 된다는 이 위대한 사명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광풍을 뚫고 거라사 지역으로 찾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영혼 구원받아야 될 그 영혼을 위하여서 광풍이라도 뚫고 제자들이 생명의 위기를 극복하고 위태한 지경에 있을지라도 그 환경을 잘 이겨내서 그 자연을 고요케 하고 잠잠케 만드셔서 기어코 거라사의 땅에 정착, 그곳에 도착하셔서 그 영혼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만나주시는 예수님이라는 것, 이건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최악의 경우인 귀신 들린 사람은 아닐지라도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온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여전히 그 한 영혼을 향한 뜨거운 사랑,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주님 만나는 걸 가장 싫어하고 마귀는, 악한 영은 우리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는 걸 너무나 싫어해서 환경적으로 풍랑이 일게 합니다.
오늘 예배당 나올 때도 여러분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을 텐데 그 여러 가지 장애물로 우리의 마음을 가로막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가로막고 풍랑이 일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감정들로 우리의 마음을 막 뒤집어 놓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 이기고 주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을 우리 주님이 만나주시고 광풍을 뚫고 험한 세상 주님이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우리가 사로잡힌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셔서 고요하라 잠잠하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이 이제 귀신 들린 이 사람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그에게서 나오라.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주님이 그 영혼을 만나주시고 그 영혼 시달리고 괴로운 이 영혼, 사로잡힌 이 영혼을 향하여서 괴롭히고 있는 그 대상 원수마귀 귀신을 향하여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주님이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귀신 들린 이 사람이 이후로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아니라 귀신 나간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귀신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바람과 물결도 잠잠해지고 주님의 말씀 앞에 귀신은 떠나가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냐? 마귀를 멸하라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사로잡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최악의 경우인 이 사람과 동일하게 이 세상에 우리도 무언가에 사로잡혀서, 때로는 물질에 사로잡혀서, 이제 이 뒤에 나오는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다 물질에 사로잡혀서 예수님 떠나시라고, 물질에 사로잡혀서 이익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이 아니라 나는 물질을 따라갈 거라고 예수님을 떠나가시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처럼 우리도 세상 살면서 물질에 사로잡혀서 혹은 어떤 정욕에 사로잡혀서 혹은 어떤 자리에 사로잡혀서 정신없이 방황하는 인생일 수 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악한 영을 물리쳐 주시고 사라지게 해주시고 그에게서 나오라 말씀해 주시고 그의 인생의 방황의 종지부를 찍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귀신 들린 사람, 부모, 형제, 이웃, 일가 친척 다 포기했지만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고 광풍을 뚫고 찾아와 주시어서 만나 주셔서 그의 억압되고 포로가 된 그의 심령을 자유케 하시고 방황의 종지부를 쫙 찍어주시고 이제 자유하는 영혼으로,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영혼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다면 주님을 만나시고 우리 주님 오셔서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 같진 않지만 나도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는 약한 존재이기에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세상에 사로잡힌 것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오셔서 그렇게 하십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주님 이사야서에 보면 예수님이 오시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신다. 갇혀있고 사로잡혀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놓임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진정 저와 여러분의 자유를 주십니다. 우리 인생의 몸에 질병이 생기기도 하고 또 연약해지고 약해져서 잘 움직이지 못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영은 자유로워서 우리의 육체에 갇히지 않고 우리의 영혼은 날로 소성하고 우리의 영혼은 날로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해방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방황의 종지부를 찍어주시는 주님, 그 주님 오늘도 만나시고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사로잡힌 그곳에서 벗어나시고 자유함을 누리고 주의 영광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람과 물결을 잠잠케 하신 주님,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하여 광풍을 뚫고 찾아오신 주님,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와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리도 찾아오셔서 자유와 해방을 주시고 방황의 종지부를 찍어주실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면 끝이 나고, 신앙생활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날 때 끝이 난다. 우리 전도지에 보면 나와 있는데 여러분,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 만나면 끝이 나요. 헤매이고 세상에 사로잡혀서 그런 인생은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방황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날 때 끝이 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뭐가 좋은 교회냐? 시설이 좋고 막 몇 층 되고 성도가 많아야, 물론 그것도 좋은 교회 요건일 수 있지만 정말 좋은 교회는 예수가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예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우리가 믿을 우리의 구원자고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가 누군지를 바르게 가르쳐주는 교회, 이 땅의 많은 교회가 예수가 누구신지를 바로 가르쳐주고 있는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오늘 말씀처럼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시는, 방황의 종지부를 찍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가르치기에 우리 교회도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 요건이 충족되었어요. 이제 그 다음에 좋은 교회로서 서로 사랑하고 교우들을 더 돌아보고 서로를 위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주고 뜨겁게 사랑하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전달해주는 좋은 교회에 이어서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공동체라는 소문이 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선포가 이미 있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 우리 성도들이 서로 더 뜨겁게 사랑하여서 지역사회에 좋은 교회 소문이 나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해주고 나의 연약함을 통하여 또 상대방의 연약함의 마음을 알아주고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더 좋은 교회로 나아가는 길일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황풍을 뚫고 이 사람을 찾아오시듯이 하늘 보좌에서 이 세상의 어두운 권세 가운데 이곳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셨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그분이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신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이곳에 임하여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자유 주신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참 자유와 해방, 방황의 끝이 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길로 나아가는 한 주간 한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신에 들려서 수치감을 모르고 모든 가족과 일가 친척 이웃들로부터 외면됐던 한 사람, 세상에 사로잡혀 있던 불쌍한 영혼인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친히 찾아와 주셨습니다. 광풍을 뚫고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만나신 주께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예수님이 상관해 주시고 주께서 사로잡힌 그 영혼을 건져주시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방황이 끝이 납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만나서 우리 인생의 방황도 끝이 나고 우리 인생의 고민도 끝이 나고 우리의 억압과 우리의 속박과 구속도 끝이 나고 예수로 말미암아 자유의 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로 말미암아 주를 향하여 섬기고 봉사하고 좋은 교회로 좋은 소문난 성도를 더욱더 사랑하고 성도끼리 위에 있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